손 잡으세요. 잡으셨죠? 예. 옆 사람 손 다 잡으셨죠? 예. 자, 옆에 사람에게 말해주세요. 내 손을 내 손을 잡아줘서 잡아줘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 영광입니다. 네, 이렇게 고마워하셔야 돼요. 내 손을 잡아준 것만으로도. 예, 여기는 안 잡으셔도 돼요. 너무 힘드시면. 자, 손 잡고 당신을 만나니 하고 올리실 거예요. 시작. 당신을 만나니 살맛이 납니다. 살맛이 납니다. 살맛이 나면 울어야 돼요? 웃어야 돼요? 그러면 크게 팔을 흔들면서 겨드랑이에 있는 털을 뽑는 게 아니고 겨드랑이에 노폐물 나가라고 크게 웃어보실 거예요. 다시 한번 당신을 만나니부터 시작. 당신을 만나니 살맛이 납니다. 아. 우리 아버님들 손 다 왜 놓으셨어요? 어, 손 잡아야 돼요. 어르신들 따라해주세요. 리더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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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킨십. 스킨십. 리더십도 중요하지만요, 스킨십도 굉장히 중요해요. 물론 내가 싫어하는 남자가 나를 잡으면 잘못하면 성희롱이 되지만 성희롱이 아닌 그런 친구의 느낌으로 서로 악수하고 손잡아주는 거는요, 엄청나게 좋은 효과를 발휘합니다. 조직 내에서. 그래서 손 자주 잡아주셔야 돼요. 여기는 막 싸우고 난리가 났어요. 두 분은 전생에 부부셨나봐. <laughs> 좀 이따가는 방을 갖다가 딴 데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 손 붙잡고. 자, 손 붙잡고 꽉 잡으세요. 내 옆에 있는 짝꿍 손 놓지 마세요. 이 손을 잡아야 우리가 멋진 바다를 항해할 수 있습니다. 나 혼자서는요, 절대 큰 바다에 못 나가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당신을 만나니 시작. 당신을 만나니 살맛이 납니다. 아. 아이고, 좋은 밤에, 좋은 밥 먹여놓고 소화 다 시켜주고 있네. <laughs> 네, 이렇게 하셔야 건강하셔요. 먹기만 하고 우리가 안 움직이면은요, 그게 나쁘게 독으로도 쌓입니다. 자, 어르신들 이렇게 인사하니까 기분 좋아지셨죠? 오케이! 네, 그새 힘들어갖고 손이 안 올라가요, 이제. <laughs> 자, 손가락 올리고 오케이, 시작. 오케이! 우리 다음부터는 이렇게 인사하시는 거예요. 오케이! 약속하셨어요? 오케이! 우리가 연습을 하다 보면 됩니다. 안 되는 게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. 그래서 지금부터 긍정 멘트 또 하나 연습하실 거예요. 자, 우리 어르신들이 리더예요. 이 지역의 리더기 때문에 여기 모이신 거예요. 맞죠? 오케이! 우리가 이제 이 지역을 이끌어가야 될 새로운 신중년 리더라고요. 그렇다면 리더가 맨날 아유 그건 안 돼, 아 요건 안 돼, 해봤자야 내가 다 해봤어. 이거는 오히려 조직을, 지역을 망가뜨리는 말이에요. 그쵸? 네, 맞아요. 내 경험이 오히려 지역을 망칠 수도 있다니까요. 그 경험을 다시 한번, 그래 나는 못했지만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. 하실 수 있죠? 오케이!
내가 해보니까 그거 안 되더라 하지마. 이거보다는 내가 해보는데 안 됐는데 이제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해 주셔야 돼요. 하실 수 있죠? 오케이. 자, 그럼 엄지손가락 위로 세우고 된다. 시작. 된다. 왼손 시작. 된다. 자, 구리구리. 잘 된다. 어, 너무 잘하셨어요. 북한에서 쳐들어와도 이제 다 죽었어. 어, 우리 여기 너무 단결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된다. 시작. 된다. 된다. 잘 된다. 이왕이면 손만 하지 말고 말도 하셔야 돼요. 다시 한번 시작. 된다. 된다. 잘 된다. 자, 옆 사람에게 시작. 된다. 된다. 잘 된다. 자, 우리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회장님과 부장님 또 우리 사무국장님께 된다. 시작. 된다. 된다. 잘 된다. 이런 마음이면은요, 우리 충북 제천시 대한노인회는요, 앞으로 세상에서 제일 가는 으뜸 노인회가 될 것 같아요. 맞죠? 오케이! 자, 오늘 엄청 많이 배우시죠? 오케이, 된다. 이거 다 써놔야 돼, 써놔야 돼. 내일이면 다 잊어버리세요. 안 잊어버리실 수 있죠? 오케이! 항상 즐겁게 사셔야 됩니다. 오케이! 자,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된다. 시작! 된다! 된다! 잘 된다! 그런데 살다 보면 우리가 되기만 할까요? 아니에요. 이러고 나갔더니요, 옆집에 할머니가 무슨 수심이 있는지 얼굴에 그냥 시커매가지고 아유 어떡해 나 어떡해 이러면은 왜 무슨 일인데 아이고 어떡해 하지 말고 이왕이면 수심 가득한 내 친구 얼굴에다 대고 다 같이 된다. 시작. 된다. 된다. 잘 된다. 왜 옆집에 철수 할아버지가 네, 땅을 팔았는데 땅값을 제대로 못 받았대래. 허리가 구부러져서 힘들게 걸어가게, 걸어가고 계시는 그 엉덩이에다 대고 된다. 시작. 된다. 된다. 잘 된다. 우리 어르신들 스스로 이렇게 옆에 있는 짝꿍들한테 항상 이렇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. 하실 수 있죠? 오케이. 그러면 안 되던 일도 됩니다. 아시겠죠? 오케이. 너무 잘하죠? 오케이. <laughs> 예, 너무 잘하셨어요. 우리 어르신들 스스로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인사를 했더니 옆에 있는 친구가 정말 대단하다고 칭찬.